P2P 업계에서 상위 5위권 안에 드는 업체들이 작년 말부터 꾸준히 두 자릿수대 대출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. 올 들어서는 각 2위와 4위 자리를 지키던 8%와 루프펀딩이 서로 자리를 교체하는 지각 변동도 일어났습니다. 앵커 리포트입니다. 한국 P2P금융협회에 따르면 지난달 말 기준 상위 5위권 회원사들의 누적 대출액은 3,290억 원. 전달보다 13%, 작년 말보다 25% 증가한 수치입니다. 작년 11월부터 지난달 말까지 한 업체도 빠짐없이 모두 누적 대출액이 매달 두 자릿수로 증가했습니다. 특히 작년 4위에서 올해 2위로 올라선 루프펀딩이 눈에 띕니다. 루프펀딩의 지난달 말 누적 대출액은 623억 원으로 작년 말 대비 37.2% 늘었습니다. 루프펀딩은 그간 투자자들을 상대로 투자 방법과 위험 요인 등과 관련한 투자 설명회를 빈번하게 열어 쌍방향 소통에 적극적이었습니다.
본인이 뭘 투자하고 리스크가 어떻고 이런 거에 대해서 다른 업체들보다는 또 좀 더 잘 인지하고 있는 것 같아요. 투자가 성공하고 이랬을 때 주변 사람들한테도 추천해주고.
투자 상품은 주로 100억 원 미만의 소형 주택 개발 사업으로 연평균 수익률은 18%에 달합니다. 리스크 관리를 위해 직접 발품을 팔아 신규 공사주를 찾고 기초실사와 상세실사 등 엄격한 선별 과정을 거칩니다. 2위 자리를 지켜오던 8%는 4위로 내려앉았습니다. 지난달 누적 대출액이 592억 원으로 작년 말에 비해 50억 이상 늘었지만 5위권 P2P 금융사 중 가장 낮은 성장률을 기록했기 때문입니다. 그대로 순위를 유지한 업계 1위 테라펀딩은 최근 업계 최초로 누적 대출액 1,000억 원을 넘어서며 작년 말 대비 30% 넘게 성장했습니다. 3위와 5위 자리를 지키고 있는 빌리와 투게더앱스도 각각 23.4%, 24.9%의 성장률을 보였습니다. 이들 상위 5개사는 P2P 업계 누적 대출액의 절반을 넘게 차지하고 있습니다. 서울경제TV 양한나입니다.